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때와 장소에 따라 지켜야 할 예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절은 사전적으로 예의에 관한 모든 절차나 질서라고 풀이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삶의 예절을 영어로는 매너라고 하고요, 불어로는 에티켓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장례식장에서 가서 장난을 치고 크게 떠드는 사람을 우리는 예절 바른 사람으로 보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한국의 대통령이 살고 있는 집을 청와대라고 하고요, 미국의 대통령이 살고 있는 집을 백악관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만일 청와대에 초청을 받았다고 합시다. 청와대에 초청을 받았는데 거기서 와서 마구 뛰어다닌다거나 자기가 하고 싶은 말만 하고 문을 쾅 닫고 나가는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그런 사람은 거의 없겠지요. 지금 내가 마주하고 있는 상대방이 높은 위치에 있는 대통령이기에 거기에 걸맞은 태도와 몸가짐이 요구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열린광성의 식구 여러분, 대통령의 집인 청와대에서 백악관에서 지켜야 할 예절과 법도가 있다면 당연히 만왕의 왕이신 대통령보다 더 높으신 하나님의 집인 성전에서, 교회에서 지켜야 할 예절과 법도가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집인 성전에서, 교회에서 지켜야 할 기본 예절과 법도를 잘 배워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람에게 사랑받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요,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말씀을 들으러 가야 합니다. 어디 갈 때요? 교회 가실 때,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실 때 가장 중요한 목적은 말씀을 들으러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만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 1절을 화면 안 나오죠? 나옵니까? <laughs> 우리 전도 주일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본문 말씀 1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아멘. 거기 여러분 1절을 한번 보세요. 성경을 보세요. 하나님의 집은 이제 성전을 말하는 거죠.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성전에 들어갈 때, 교회에 갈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우리가 교회에 뭐 하러 가냐 이거예요, 여러분. 주일마다 교회에 뭐 하러 가는 거예요?
예배 드리러 가는 거잖아요. 주일 예배. 그 예배를 왜 드리냐 이거예요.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낫다. 그러니까 제물을 드리고, 요즘으로 말하면 헌금 같은 거겠죠. 헌금을 많이 하나님 앞에 갖다 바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바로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가 일단 하나님의 집에 들어왔다면, 또 가정성소에서 지금 여러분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가정이라고 하는 것이 안식처이고 휴식처이지만 우리가 말씀을 중심으로 지금 온라인으로 모였잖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고 계시는 그 시간만큼은 적어도 그곳이 성전이요, 교회요, 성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이 시간, 가장 중요하고 가장 집중해야 하고 우리가 마음과 생각을 모아서 몰두해야 할 것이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이에요. 구약 성경을 보면요, 겸손하게 나와 말씀을 듣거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 제물을 많이 갖다 바치는 것에 골몰하여 결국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아주 불행한 왕이 등장합니다. 바로 이스라엘의 초대 사울 왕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15장을 보시게 되면요, 하나님께서는 분명 사울 왕에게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라, 심지어 남녀 노소 할 것 없이 모든 동물과 짐승까지도 아예 다 진멸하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런데요, 사울 왕은 무슨 욕심이 났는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청종하지 못하고 선택적으로 순종을 하고 말았습니다. 진멸하지 않고요, 남긴 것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죽이라고 명하셨건만 아말렉 왕 아각을 생포하였고요, 좋은 양과 소를 남겼습니다. 물론 그 이유가 나름 있었습니다. 명분이 있었습니다. 그 좋은 것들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예언자 사무엘은 이러한 사울왕의 행태를 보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있게 될 것을 말씀하게 됩니다. 사무엘상 15장 22, 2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 가정 성소에 계시는 우리 여러분들, 열광의 식구들, 구약성경 432쪽을 한번 펼쳐주세요. 구약성경 432쪽 사무엘상 15장 22, 23절 말씀.
432쪽 찾으셨어요? 우리 함께 사무엘상 15장 22, 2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울 왕은요, 제사 드리는 거, 제물 갖다 바쳐서 제사 드리는 것에만 그렇게 정신이 팔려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정작 좋아하시는 것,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정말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뭐냐면요, 가까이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거예요. 청종하는 거예요. 경청하는 거예요. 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지를 겸허하게 잘 듣는 것인데요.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는 거예요. 제사, 제물 많이 갖다 바치는 것보다, 헌금 많이 갖다 바치는 것보다 뭘 중요하게 하나님께서 여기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주 무서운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나도 너를 버리겠다. 너를 버리겠다. 왕의 자리에서 끌어내리시겠다. 아주 무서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한번 여러분, 한번 가정성소에 계신 열광의 식구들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다. 말씀을 버리면 하나님께 버림을 받습니다. 여러분, 무서운 말씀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아주 무서운 말씀이에요. 우리가 뭐 다 잘해요. 뭐 봉사도 잘하고 헌금도 많이 갖다 바치고 사회활동도 잘하고 선행도 많이 하고 구제도 많이 하고 좋은 일 많이 하고, 그런데 정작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하게 귀를 기울이는 데에는 도무지 관심이 없다면요, 그 모든 활동과 그 모든 선행과 그 모든 사업이 다 헛것이라, 헛것, 헛것, 허무한 것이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버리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등한히 여기면요, 여러분도 하나님께로부터 등한히 여김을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버림받는 거예요. 아주 무서운 말씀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말씀이니까 절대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경홀히 여기거나 등한히 여기거나 소홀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온라인 예배를 가정에서 드리시든지 교회에 나오셔서 현장 예배를 드리시든지 관계없어요. 어떤 형태로 예배를 드리느냐에 관계없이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에 우리의 모든 정력을, 모든 에너지를, 모든 자원을 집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제물을 바치고 어떤 종교 의식을 치르기 위해 예배를 나오고 교회를 나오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부차적인 이유입니다. 호세아 6장 6절을 보시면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본문으로 한번 다시 돌아와 보세요. 전도서 본문으로 돌아와 보시면 전도서 5장 1절에 보면 여러분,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 가까이 하여라는 구절이 나오죠. 이 가까이 하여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원어는 카랍이라고 하는데요. 이 낱말은 친밀한 관계를 뜻하는 낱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이유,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무엇보다 가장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영적으로 하나님과 친밀해지기 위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친밀해지기 위함이에요. 신랑 되신 예수님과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된 우리가 친밀함을 쌓아가기 위해서 주어진 가장 중요한 통로요 수단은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듣는 것. 그래야 하나님과 친해질 수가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물론 교회에서 교회 활동을 보면 말씀만 듣는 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헌금도 있고요, 봉사도 있고요, 성도 간의 교제도 있으며 선행이나 여러 활동도 있습니다. 물론 팔방 미인이 되어서 다 잘하면 좋겠지만요, 여력이 되어서 모든 활동에 다 참여할 수 있으면 좋지만 가장 중요한 단 한 가지만 선택하라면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7가지, 8가지 활동들이 있어요. 교회를 다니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여러 분야가 있잖아요, 여러분. 교회를 다니면 설교 듣는 것만 있겠어요? 다양한 활동들이 있단 말입니다. 그 중에서 아무개 집사야, 아무개 권사야, 그 중에서 딱 한 가지만 골라라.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거. 여러분, 마리아와 마르다의 이야기가 나오는 누가복음 10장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주하게 예수님을 대접하느라고 정신이 산란했던 마르다보다는 예수님은 발치에 앉아 예수님의 말씀을 겸손하게 경청하던 마리아를 향하여 더 좋은 평가를 내려주셨습니다. 누가복음 10장 41절과 42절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너는 너무 많은 일 때문에 걱정하며 안절부절 못하는구나.
그러나 필요한 일은 오직 한 가지뿐이다. 마리아는 그 좋은 쪽을 선택했으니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활동들이 있잖아요. 여러 가지 분야가 있단 말입니다. 5가지 분야가 있어요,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활동은. 그러나 그 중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나타나셔서 제일 중요한 거 한 가지만 네가 한번 선택해 봐라. 제일 필요한 거 한 가지만 골라라. 그럼 여러분 뭘 고르시겠습니까? 마르다처럼 여러 가지 산란하게 봉사활동하는 것보다는 마리아처럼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겸손히 앉아서 예수님께서 해주시는 말씀을 듣는 것을 선택했던 마리아가 마르다보다 좋은 평판을 예수님께로부터 들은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제가 그럼 교회 주방 활동, 청소하고 여러 가지 좋은 그런 건 하지 말아라는 뜻은 아니에요, 여러분. 골고루 다 다양하게 다 잘해야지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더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인지하고 하더라도 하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교회에 간다는 말은요, 결국 말씀을 들으러 간다는 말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겸손하게 듣고 성경을 배우며 예배 가운데 선포되는 설교에 집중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말과 기도는 신중해야 합니다. 여러분, 본문 2, 3, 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 가정성소에 계신 분들 전도서 5장 2, 3, 7절 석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7절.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명절에요, 연로하신 부모님을 뵐 때가 있습니다. 나이 드신 어른이 눈앞에 계신데, 여기 거실에 앉아 계시는데 그 앞에서 큰 소리로 혈기를 부리거나 부부싸움을 하거나 아이들을 함부로 야단을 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대개 말과 몸가짐을 조심하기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연장자나 어른이 거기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물며 가장 높으신 하나님을 뵈러 가는 예배의 자리에서 혹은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알현하는 엄위로운 성전에 들어왔을 때 우리의 말과 몸가짐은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당연히 조심해야 합니다. 말을 하더라도 가려가면서 해야 합니다. 성전 안에서, 교회 안에서 화를 내거나 누군가와 다투거나 하지 않도록 극도로 조심해야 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당연해요, 여러분. 왜요? 이 하나님의 집인 교회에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이 성전에는 하나님의 영이 이 성전에 머물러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삼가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 중에 대표 기도를 맡은 분은 가급적 미리 글로 써서 정갈하게 정돈된 언어로 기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 주간 준비하면서. 또 예배 시간은 아니더라도 목장 모임이라든지 여러 모임 중에 기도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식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를 따발총 쏘듯이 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고요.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은 좋으나 지나치게 큰 소리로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신중하게, 사려 깊게, 진지하게, 주의 깊게 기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전도서에서 나오는 이 말은요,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말인 기도를 지칭하는 거예요. 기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말을 하는 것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말을 전하는 것이잖아요. 고백하는 것이고 탄원하는 것이잖아요. 기도할 때 최대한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단어 선택을, 어휘 선택을 신중하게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기도를 들으시는 대상이, 상대방이 대통령보다도 더 높으신 만왕의 왕이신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기도에 대하여 가르치면서 마태복음 6장 7절을 통하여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유명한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여러분, 여기에서 이 중언부언하지 말라가 무슨 뜻이냐면요, 헬라어 원어는 바탈로게세테라고 하는데요, 그 정확한 의미는 말을 많이 하다, 생각 없이 말하다, 쓸데없이 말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드릴 때 우리의 언어로 기도를 드리잖아요. 우리가 고백을 드리고 기도를 드리잖아요. 간구하잖아요.
그러니까 기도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신중하고 사려 깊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아주 조심성 있게, 조심성 있게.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앞에서 말을 하는 행위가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조심성 있게 기도를 올려야 된다. 세 번째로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서원을 하려면 조심해야 합니다. 시작. 오늘 본문 4, 5, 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전도서 5장 4, 5, 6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사자 앞에서 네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여러분, 서원이 뭔지 아시죠? 서원이란 사전적으로 보다 선하게 훌륭하게 살겠다고 하나님에게 약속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서원. 그러니까 맹세라고도 할 수 있어요. 맹세, 서원 혹은 허원이라는 말도 씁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서원을 하는 경우가 종종 나옵니다. 사무엘상 1장을 보시게 되면요, 아기를 낳지 못했던, 그러니까 임신을 할 수 없었던 이 한나가요, 그 대적인 브닌나가 하도 자기를 아기 못 낳는다고 막 무시하고 멸시하고 괴롭히자 마음이 괴롭던 터에 한나가 그런 서원을 합니다. 하나님, 저도 아들을 낳고 싶습니다. 저에게 만일 아들을 주시면, 아들을 낳게 해주시면 그 아들을 평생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주의 종으로 바치겠습니다. 그런 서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갖게 된 아들이 누굽니까? 바로 사무엘입니다. 사무엘. 한나의 서원 기도로 말미암아 태어난 사람이 바로 사무엘 선지자입니다. 그런데요, 그에 반해 매우 신중하지 못한 경솔한 서원을 함으로 말미암아 큰 불행을 초래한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사사기에 나오는 제5대 사사 입다의 경우입니다. 입다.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요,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곤 하였습니다. 사사기 11장을 보시면 암몬 자손이 출애굽 이후 이스라엘이 점령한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강까지의 땅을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면서 돌려달라고 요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땅을 내게 도로 내놔라. 막 암몬 족속이 쳐들어왔어요. 공격을 하려고.
그래서 사사 입다는 이왕이면 피를 흘리지 않고 전쟁을 치르지 않고 이 암몬과의 관계를 잘 타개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사사 입다는 하나님께서 중재자가 되어 주셔서 그 영토 분쟁이 평화적으로 해결되기를 기도하였습니다. 그런데 암몬 자손의 왕이 이를 거부하게 됩니다. 협상이 결렬이 된 것이죠. 그러자 갑자기 일촉즉발의 전운이 감돌게 된 것입니다. 암몬 자손과 이스라엘 백성들 간의 전쟁이 이제 임박한 것이요. 이때 사사 입다는 다음과 같은 서원을 하게 됩니다. 서원. 사사기 11장 29절에서 31절의 말씀. 여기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는 우리 열광의 식구들, 또 우리 강 집사님, 저와 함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사기 11장 29절에서 31절, 구약 382페이지. 구약 382페이지. 382페이지. 382페이지 사사기 11장 29, 30, 31 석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 나아갈 때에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그러니까 사사 입다가 암몬과의 전쟁에서 꼭 반드시 내가 승리해야 되겠다는 그 절박감이 아주 컸던 것 같아요. 절박감이 너무너무 컸던 나머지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서원을 해요. 서원을 우리가 아무 때나 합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성령 충만하게 되면 서원을 하고 싶은 강렬한 열망이, 그런 충동이 생기거든요. 주님을 위해서 내가 좋은 일을 하고 싶고. 그런데 서원을 뭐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뭐라고 서원을 했냐면, 내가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돌아올 때, 개선 장군처럼 돌아올 때 만나게 되는 처음 사람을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을 인신 제물로 드리겠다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아무리 서원을 하는 것도 좋고 전쟁을 승리하고 싶은 열망도 가상하고 이해는 됩니다만 말을 조심해야 돼. 말을, 서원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아, 이왕 서원을 할 거면 그래도 안전하게 내가 흠이 없는 짐승 동물을 잡아서 번제물로 하나님 앞에 희생제물을 드리겠습니다. 동물 드리겠다고 하면 얼마나 다행이었겠습니까마는 이 입다가 사람을 제물로, 인신제물로 제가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서원을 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설마 하니 하필 무남동녀 고명딸 자기 외동딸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자신을 영접하러 나온 것이 아니에요. 무남동녀 자기 외동딸이요, 아버지 입다를 맞이하러 환영하러 나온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청천벽력 같은 사건입니까? 여러분, 경천동지할 사건 아니겠어요? 이거 입에서 나온 말을 다시 주워 담을 수도 없고, 한번 입에서 나온 말은요, 발설한 말은 입에 엎질러진 물과도 같아요. 다시 주워 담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서원을 했거든. 서원을, 사람을 바치겠다고. 그러니 입다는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이걸 다시 거두어 들을 수도 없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 서원을 했기 때문에 취소할 수도 없고, 하나님 제가 실수로 잘못 말했으니 봐주십시오, 이렇게 할 수도 없는 거 아니겠어요? 싹싹 빌 수도 없고. 그래서요, 사사기 11장 35절에 큰 충격을 받은 이 사사 입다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주워 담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입다가 하나님 앞에서 서원을 했거든요. 하나님 앞에서 발설을 한 거예요. 사람을 바치겠다고, 인간을 제물로 바치겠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서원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서원을 하게 되면요, 이게 주워 담을 수가 없고 꼭 지켜야 되거든요. 이행할 수밖에 없어요. 실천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가급적 서원을 안 하는 게 좋아요. 예. 못 지킬 약속이라고 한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입니다. 성전은 성삼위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처소입니다. 교회와 성전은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세상에서 유일한 진리의 기둥과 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곳에서도 마찬가지이지만 장소를 이동하여 교회와 성전에 있을 때는 더욱더 옷깃을 여미는 조심성이 필요합니다. 경건성이 필요합니다.
경외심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요, 예절이며 마땅한 법도입니다. 지금 코로나19로 인하여 현장 예배가 위축되어 있지만 가정에서 편하게 예배드리는 일에 너무 익숙해지시면 곤란합니다. 가정도 성소요 성전임을 알고 온라인 예배라 할지라도, 여러분 온라인 예배라 할지라도 경건하게 예배에 임해야 합니다. 경건하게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교회에 있을 때와 똑같이. 무엇보다 교회에 나올 때 경건을 배우게 되고요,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를 배우게 됩니다. 말씀을 겸손하게 듣게 됩니다. 진지한 말씀의 사람, 사려 깊은 기도의 사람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